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아, 오늘은 일요일날 어, 낮 시간인데요. 어, 여기 남부지방에는 어, 척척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 봄비가 내리고 있어서 어, 식물들한테는 생육하는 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 베란다에서 아가들 모습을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영상을 한번 찍는데요. 어, 날이 워낙 지금은 다육이한테 좋은 계절이다 보니까 어, 어떤 아이든지 지금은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가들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한번 보세요. 제가 지금 집에서 키우고 있는 창금인데요. 아, 얘도 지금 얼마나 예쁜 행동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여기 한번 보세요. 어, 여기 조그만 자구를 하나 물었어요. 요거는 에보니 백금인데요. 어, 무척 색감이 아름답죠. 그래가지고 어, 얘가 좀처럼 아가자구를 안 물더니 아가자구를 하나 물었네요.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에보니 백금입니다. 어, 색감이 아주 발색이 잘 들어가 가지고 어, 아름다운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들도 지금 요즘 계절이 워낙 좋아가 성장을 잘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립니다. 어, 요 아이는 창금인데요. 어, 색감 발색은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윗머리를 내려 가지고 그래가 이제 요 아이를 만들었는 아이인데 어, 색감이 이렇게 지금 발색되고 있고요. 어, 밑에 칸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번에 어, 요 잎꽂이 했는 아가들, 요 자리 잡아주는 아가들 아직 물 안 주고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 밑에도 보시면 어, 여기는 이제 어, 이거 뭐야, 창금 아이들, 또 치와와금하고 이런 아이들 제가 뿌리 내림 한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다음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는 이제 제가 잎꽂이 했는 아가들, 지금 얘들은 성장을 많이 시켰는 아이들, 여러분들한테 어, 좀 보여드렸던 아이죠. 봄이라 하는 계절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 아가들이 이렇게 많이 성장했는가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얘들은 그래도 아직까지 집에서 제가 늘 눈맞춤 하는 게 어, 좀 걱정스럽고 해서 눈맞춤 하는 게 좋다 싶어서 집에서 이렇게 돌보고 있습니다. 어, 요 아이는 홍미임금입니다. 요 아이가 색감 발색이 아주 잘 나왔죠. 그러니까 여기 아이도 보시면, 어, 백모당금입니다. 요 아이가 아우 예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어, 지금 다들 잘 성장하고 있어요. 여기도 홍미임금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 아이도 너무 예쁘게 발색이 되었죠. 지금 엄청 많이 성장했습니다. 어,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어, 요 아이는 보톡스 미임금입니다. 요 아이도 무척 아름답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전부 다 이제 이렇게 성장하고 이번에 또 제가 또 자리를 잡아줬는 아이들도 있답니다. 또 다음 아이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는 집에서 제가 돌보고 있는 에보니금 창금입니다. 그러니까 요 밑에 칸에도 아가들이 전부 다, 얘는 자미임금인데 지금, 어, 무지예요. 금 있는 아이하고 같이 한 몸이었는데, 어, 분리가 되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앉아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고, 어, 여기도 보시면 저번에 제가, 어, 뿌리 내렸던 창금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도 발색이 지금 되고 있죠. 그러니까 요런 아이도 지금, 어, 여기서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앉아 제가 이거, 어, 겨울에 했던 거 한자 한번 보여드립니다. 요렇게 요 아이도 제가, 어, 겨울에 요렇게 뿌리 내림 했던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뿌리 내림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어, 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여기서 제가 이꼬지 했는 아이인데, 이보세요. 얘는 철화기가 있는 것 같아요. 철화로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어, 또 다음 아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 베란다에서는 제가 심심하고 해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어, 방울복랑이라든지 원종복랑 같은 아이들도 그 중에서 좀 약한 아이들 있지 않습니까? 조금 약해서 제가, 어, 늘 눈맞춤 해야 되는 아이들은 제가 여기서 돌보고 있답니다. 키핑동에도 있기는 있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돌보고, 어, 이쪽에도 보면 창금이라든지 뭐, 어, 그런 아이들, 어, 여기는 치와와 금입니다. 어, 그런 아이들은 제가, 어, 여기서 돌보고, 요번에 여기 뿌리 내렸는 아이들도 이제 요 아이들은 뿌리가 내렸더라고요. 그래가 제가 물 지금 다 줬습니다. 요 아이들도. 그래가 얘들은 물 줬고, 요 뒤에 있는 애들, 요 애들은 아직 뿌리가 안 내려가지고 물을 안 주고, 물 줬는 거는 표가 나죠. 그러니까 물 줬습니다, 얘들은. 또 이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있는 애들은 아, 이제 집에서 제가 아, 이렇게 어, 분갈이 했는 애들, 예쁜 애들 또 데리고 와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린다고 이렇게 분갈이 했는 애들 어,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 분갈이 해가지고 뿌리 활착이 되고 난 다음에 어, 저는 키핑동에 가져가니까 또 좋더라고요. 집에 강아지도 있고 또 고양이도 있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아무래도 개들도 돌보고 해야 되니까 또 너무 자리를 많이 비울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가 이제 요 아이들은 제가 집에서 이렇게 했는 아이들 이렇게 자리 잘 잡고 있습니다. 또 다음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쪽에는 제가 베란다에 또, 어, 제가 농장에 다니면서, 어, 항상 예쁜 아가가 있으면 저도 늘 살펴본답니다. 어, 제 마음에 드는 아가가 있으면 하나 데리고 올까 싶어가지고, 요 아이는, 어, 노블 중에서도 아주 붉은 레드 노블이죠. 너무 예쁩니다. 지금 하엽 정리도 안 하고 아직 분을 안 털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지금 베란다에 놔두고 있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한번 보여드립니다. 아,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색감이 너무 붉고 예뻐가지고 요즘 이상하게 농장에 가니까 제가 자꾸 붉은 색감이 또 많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농, 어, 키핑동에도 조그마한 아이가 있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한 몸 군생으로 요렇게 자랐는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더 달고 놓으면 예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큰 마음 먹고 요 레드 로버는 하나 데리고 왔고요. 여기 보시면 요 아이는 이제, 아, 올리브입니다. 아, 올리브인데 올리브가, 아, 뒤끝장 색감이 예쁘죠. 근데 수형이 참 예뻐가지고, 어, 제가 요 아이는 한번 심어보면 어떻겠나 싶어서, 어, 수형을 보고 또 제가 하나의 또 데리고 왔고요. 어, 요 아이는 탱고 하는 아이인데, 어, 조금 얘는 좀 오래된 아이입니다. 요 최근에 나온 아이가 아니고 좀 오래됐는 아이인데 아직 얘는 지금 많이 달구어졌는 상태는 아니에요. 좀 더 달구어지면 색감이, 어, 더 붉게 올라오는데, 아, 얘도 수형이 옆으로 삐딱하게 해가지고 또 멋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좀 달궈놔도 예쁘겠다 싶어서 제가 이렇게 몇 아이 데리고 왔습니다. 요 아이는 탱고입니다. 그러니까 아가들이 예쁜 아가들이 있으면 저도 농장에 가서 뭐 눈에 아주 밟히는 아이가 있으면 이렇게 도저히 그냥 놔두고 올 수가 없어가지고 하나씩 데리고 왔는 아이들은 이렇게 또 베란다에서 지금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시간 나면 제가 이제 어, 분을 털고 한번 분갈이를 하는 것을 여러분한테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뭐 베란다 소식을 전하면서 어, 또, 또 뜻밖의 이렇게 또 어, 베란다에서 언박싱까지 하게 됐네요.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